안녕하세요. 오늘은 캘리포니아의 해변가에 위치한 하프문베이라는 곳에 와보았어요. 여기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. 날씨도 너무 좋고 그냥 정말 동화 같은 곳이에요. 여기는 리츠칼튼 호텔인데 5성급 호텔이고 여기에 골프 코스도 두 곳 있고 레스토랑들 그리고 스파 시설 이런 게 있다고 해요. 이쪽으로 신혼여행 오셔도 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산책하고 자전거 타고 있는데 진짜 너무 평화롭고 그냥 휴양지 그 자체더라고요. 기회 되실 때 꼭 한번 힐링하러 오셨으면 좋겠어요.
이런 거 키우고 싶은데.
여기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행복하더라고요. 이 근처에 드라이브 코스도 좋은 곳 너무 많은데 기회 되면 나중에 한번 올려볼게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